더 많아 보여. 오, 진짜 예쁘게 나온다. 멋있지, 멋있지?
오늘은 와플을 먹을 거예요.
<laughs> 말? 오늘은 와플! 이러고 딱 넘어가. 멋있지?
와플 가게 되게 유럽 가게 같이 생겼네.
초코! 주문! 음. 그래서 원래 이 덕수궁 와플이 유명했단 말이야. 이게 덕수궁 길이니까.
음, 여기서 많이 먹는구나, 사람들이.
이 길이 뭔 줄 알아? 이혼하러 가는 부부들이 꼭 지나쳐야 되는 길이래. 여기가 원래 법원이 있었댄다?
아,
그래서 부부들이 마지막으로 걷는 길이라 그래.
아, 진짜? 되게 슬픈 길이네.
어, 어.
<laughs> 예쁘다, 근데.
그치? 랑 이게 초코.
블루베리 크림치즈랑. 오, 진짜 예쁘게 나온다. 뒤에도 발려있나요?
뒤에요? 있어요.
아, 진짜? 뒤에도 있어?
어.
오, 앞뒤로 아주 잘 발렸네.
음! 음, 진짜 맛있어.
진짜? 안 차가워? 아니, 따뜻해?
아니, 그건 아닌데.
미리 해놓으신 것 같더라고.
근데 바삭해.
어, 그래?
근데 좀 고급진 초코야. 싼 맛이 아니야.
오,
단데, 막, 와, 진짜 너무 달아. 못 먹겠어. 이게 아니라 그냥, 와, 맛있다.
어,
이 맛이야. 진짜 맛있어.
커피 땡기는 맛일 것 같아.
음. 초코가 진짜 약간 벨기에 초콜릿 느낌이어서 고급져.
음, 근데 이거는 따뜻하다?
맛있어. 맛있는 초코야. 아, 이거는 아까 전에 한번 하시더라.
응.
누르더라.
음, 음, 바삭하다.
그건 한번 데워줬는데 그런가 보다.
음, 크림치즈 진짜 진하다.
그치, 되게 진하지. 그러니까 크림치즈만 있는 건 좀 느끼할 것 같아.
음, 음. 근데 블루베리 잼이 진짜 새콤해. 나 신 거 잘 못 먹잖아.
응.
나한테 좀 쉬어.
아, 그래?
응. 음,
<laughs> 맛이 먹지도 않고.
이게 훨씬 맛있다. 음, 음.
맛있지, 맛있지.
이거다, 이거. 음. 오, 이거 봐. 소금, 소금.
아, 소금이야?
음.
음.
약간 단짠이다.
음.
이게 훨씬 맛있다.
맛있지?
음. 어, 안에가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메뉴가 막 영어가 많네요.
네.
우와.
이게 딸기 아이스크림, 생크림, 바닐라 아이스크림, 와플, 시럽, 녹차, 그 다음에 트윙클.
생크림, 트윙클.
이게 삼만 사천팔백 원이야. 진짜 비싸지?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있는 거.
안에 크림이 들어있는 건가?
그런 거 같아.
우와.
이렇게 돼 있네요.
우와.
이거 진짜 꿈의 디저트야, 꿈의 디저트.
음. 와, 이거 진짜 몸 살찌겠다.
맛있는 맛, 맛은 칼로리에 비례.
그 일단 처음 한 입은 그냥 먹어봐.
그냥.
어.
엄청 많이 안 단데 이거 슈크림이야, 슈크림.
아, 진짜?
음.
맛있겠다, 그러면.
야, 이거 너무 맛있다.
헉?
아.
생각했던 것보다 맛있어?
어, 난 이게 되게 느끼할 줄 알았거든?
솔직히 기대 잘 안 했잖아.
아, 기대 안 했지.
비주얼만 솔직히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을 수 있는데.
와플 빵도, 야, 빵은 아, 바삭하지 않아.
바삭해?
왜냐면 크림 때문에.
응.
근데 맛있어.
음.
바르고 생크림 좀 바를게요.
음. 음.
이 정도?
음.
이거 하겐다즈로 진짜 맛있어.
그냥 먹는 게 맛있어? 아이스크림 바른 게 맛있어?
아이스크림 바른 게 왜냐면 이게 시원해가지고 탁 목에 시원함이 걸려.
음. 음. 돈 안 아까워?
아까워. 너무 비싸.
<laughs> 한 여자들 네 명 정도 와가지고 먹으면 좋지 않을까?
어, 네 명에 뭐 하나 더 시켜가지고 브런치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응.
맛있지, 맛있지.
음. 되게 기분 좋아지는 맛이다.
어,
음.
약간 평범한 당충전이랑 조금 다른 것 같아.
음. 빵이 눅눅한데 이게 어울려. 이 와플에는 약간 눅눅한 게 어울린다. 음. 어, 예약했는데 내려가면 돼요?
아, 네, 카운터로 가주세요.
네. 열두 시 오픈인데 지금 열한 시 십팔 분.
열한 시 십팔
이거 봐, 보여?
응.
너무 이쁜데? 이게 크로필, 크로플입니다. 크로플. 어머.
우와. 이게 플레인인가 보다.
시나몬, 시나몬 가루가 이렇게 있고, 음, 바삭해, 되게. 짜잔. 이렇게. 바질 냄새가 엄청 세.
그러네.
오, 이렇게 옥수수가 박혀있네.
이게 새로 나온 지 일주일도 안 된 새들러 신상.
완전 따끈따끈한 신상. 헉, 되게 끈적거린다.
그치, 되게 끈적거리지?
겉에 뭐가 발려있는 것 같아. 오.
와. 나 크로플 처음 먹어봐.
헉, 나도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음, 바삭한데
응.
옥수수가 진짜 많아서 고소한데 크로와상 그, 그 있지, 결.
응. 응.
그게 느껴져.
진짜?
근데 쫄깃한데 바삭해. 근데 오, 야, 이거 너무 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
이거 콘옥수수야? 아니면 뭐야?
콘옥수수인데
우와, 우와, 살아있다, 진짜.
이거 봐. 짱이지?
<laughs> 겉바속쫄.
근데 빵이 하나도 안 퍽퍽해.
안 달아?
<coughs> 달아.
되게 달 것 같아.
아니야, 되게 안 달아. 되게 단 편은 아니고
응.
이게 시럽으로 코팅이 돼 있는 것 같거든?
어, 되게 끈덕거려. 이거 봐, 엄청 끈덕거려.
근데 끈적거리긴 한데 근데 딱 괜찮은 단, 단맛이야.
음, 음, 음.
음. 야, 이거 줄 서서 먹을만하다.
그러니까 첫 크로플 우리 그럼 되게 좋은 걸로 하는 거다.
음.
그치?
이거 가로수길이요. 아, 네. <laughs> 네.
<laughs> 바질. 음, 오. 진짜 단데? 근데 진짜 맛있게 달아. 근데 이건 여기 빨간 거 있어가지고 또 약간 매콤해.
매콤해? 음.
달달 매콤. 음, 맛있다.
맛있지? 약간 줄 서서 먹을만하지?
음. 진짜 오묘해 맛이.
아, 그래?
단데 거기에 바질 맛이 나고 그리고 매워.
오.
근데 진짜 매력있다.
근데 바질향 진짜 세. 여기까지 나.
근데 난 바질 좋아해가지고 완전 호.
음, 음.
맛있지?
약간 진짜 단 바질 피자 먹는 느낌. 근데 혀가 애려. 너무 매워. 좀, 좀 매워, 매워, 매워.
맵지? 맵지?
혀가 애려. 혀끝이 아파. 음, 이거는 콘보다는 조금 퍽퍽하다.
아, 그래?
음, 음, 좀 달라, 빵결이.
콘이 더 부드러워?
이게 겹이 있긴 하거든?
음. 음, 결 되게 잘 보인다.
응. 옥수수 진짜 많네.
음.
<laughs> 뭐야, 씨. <laughs> 먹지도 않고.
완전 달라.
그치, 완전 다르지? 이거 엄청 촉촉하지?
음. 오.
바질은 살짝 퍼석한데,
이건 그냥 빵결이 그냥 느껴지는데?
음! 아, 바질은 그냥 와플 위에 소스를 바른 거고, 이거는 안에다가 넣어서 촉촉해질 수밖에 없나 보다.
또 여기서 물이 나오니까.
어, 그럴 수밖에 없나 보다. 음, 이건 그냥 그래요.
이거는 그냥 체다 치즈 한 장 올린 것 같은데?
Yes. 오, 야, 이거 봐.
오. 오.
얘도 좀 빵결이 장난 아니야.
오. 오, 제일 바삭한 것 같은데?
내가 처음에 너무 촉촉한 걸 먹어가지고 다른 게 조금 감흥이 없다. 근데 빵결은 콘 넘사야. 콘을 먼저 안 먹고 딴 걸 먹었으면 진짜 맛있었다고 생각할 수 있어.
응. 막판에 먹었어야 되는데.
응. 근데 빵 자체 맛있어. 일단 빵 자체가 맛있어. 약간 싸구려 맛도 안 나고 기다릴만 나는 것 같아. 기다려서 먹을 만한 정도.
근데 나는 치즈 맛 없다고 생각을 했었거든, 그나마?
응.
아까 거 중에선. 근데 여운이 되게 많이 남는다.
치즈가?
어.
음, 난 바질.
치즈 그, 그냥 체다 치즈가 아닌 것 같아. 좀 좋은 체다 치즈 올린 것 같아.
그치? 좀 조, 좋은 거 올렸겠지?
어.
약간 근데 이거 빵이 커가지고 식사 대용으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
그냥 딱 가가지고 둘이서 하나 시켜서 커피랑 딱 먹으면서 수다 떨기 딱 좋을 것 같아.
기다려서 먹을 만한 맛인 것 같습니다.
맞아. 추천!
여기 눌러.
응?
뒤에 큐알코드가 있어.
응?
단말기 연결 중.
어, 연, 어.
오, 됐다.
헤헤.
요거트 아이스크림에는 망고랑 콘프로스트, 그리고 저거 하나.
응? 응? 응. 이게 딸기, 딸기 누텔라 와플, 요거트 아이스크림에 토핑 추가한 거.
누텔라 와플. 콘, 이거 망고.
음,
근데 망고랑 콘프로스트는 무조건 맛있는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이거 여기 와플 되게 바삭바삭해.
맞아. 나 이거 먹고 진짜 깜짝 놀랐잖아.
얍.
망고 이 시려?
원래 근데 와플이 이거 아니냐? 원조가?
그치.
응.
원래 학교 끝나고 맨날 이런 거 먹는 거지.
천 원, 천 원, 천 원.
솔직히 애플잼이랑 원래 생크림만 발려 있어야 돼.
응, 응.
바삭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좋아할 맛.
과자야, 과자. 빵 아니고.
과자가 반죽이 너무 좋아. 봐봐.
아, 나갔어.
음. 이거 솔직히 입천장 따가운 맛이야.
어.
여기에 누텔라가 발려있고, 그 다음에 생크림, 초코칩, 딸기, 그리고 슈가 파우더.
음. 음. 삼천칠백 원.
음. 어, 진짜 맛있어요, 여기. 음. 음.
꿀맛?
음. 출발! 웨이팅 해야 돼? 어. 우와, 어두워!
우와, 씨, 천장 바뀌었는데? 저희 크로, 크로플 하나랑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개 주세요. 네.
여기가 거의 크로플의 원조야?
어, 여기가 제일, 제일 먼저 만들었대. 오, 다 튕겨져 나가는데.
방수다, 방수.
방수.
오, 우유 아이스크림인가? 우와.
왜?
엄청 쫀득쫀득거려. 근데 시나몬 가루를 엄청 뿌렸다. 음, 부드럽다, 확실히.
요런 느낌? 어.
오.
쫄깃하지?
확실히 쫄깃하다.
아까는 빡- 약간 뻑뻑했잖아.
오.
근데 이거 약간 치즈 같아.
아이스크림 올려주세요.
어, 너 그런 말 타면 안 돼.
아이스크림 좀 올려줄래? <laughs> 이렇게 할게.
어.
<laughs> 차가울 것 같아.
<laughs> 이거 약간 처음에 약간 고통스럽지?
음. 나 빵 여기가 제일 맛있는데?
빵 여기 제일 맛있지?
응. 어, 근데 아이스크림이 차갑잖아. 근데 그게 맛있다?
어. 아, 근데 너무 달지 않아?
시럽 뿌려서.
아, 커피로 짠 한번 하세요. 짠.
오, 이 커피 괜찮다.
맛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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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지.
오, 이 커피 맛있는데?
그치? 커피 맛집이야, 여기.
오, 무거워. 이거, 이거 무거워. 오. 이렇게 두 개? 뛸까 말까?
어, 시키자, 하나만. 이건 무화과, 오레오, 오리지널.
응. 근데 이게 되게 얇은데 무거워.
어, 진짜, 진짜 가벼워 보이는데.
묵직해. 묵직해.
그래도 늘어난다, 카라멜이.
야, 이건 진짜 너무 달아.
아.
<laughs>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응. 음. 맛있는데 벌칙 받을 정도의 담? 응. 이거는 안에 카라멜도 있고 초코도 있어가지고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진짜 너무 달아. 오, 이게 대박이네.
오. 오, 내가 이거 먹을게.
예예.
음, 음. 이거 되게 단단하잖아.
응.
근데 무화과도 단단해가지고 되게 좀 질겨. 음.
아, 건무화과라 그런가 봐.
음, 이게 맛있는데?
맛있어? 이거 먹어봐. 벌칙 먹어봐, 벌칙.
이거 엄청 달긴 하다.
어, 벌칙 먹어봐, 벌칙. 벌칙이지?
음. 어, 이게 훨씬 더 나아.
그래, 엄청 달아.
음, 음. 이건 그래도 맛있어.
먹을만해?
음, 오, 이거 진짜 달다.
어.
이거 나, 이게 더 나아. 오, 있다, 있다.
이거, 이거.
오.
보이나? 오, 우리가 괜찮은데? 가루 조심.
짜잔. 이 정도?
요런 느낌? 요거는 요즘 제일 유행하는 와플.
음.
어, 왜 이렇게 배부르지?
근데 배달이 와서 약간 빵이 눅눅해 보인다.
즐겨.
질겨?
응. 좀 사과잼 있네.
응. 응, 사과잼 발려있더라.
응.
와플은 사과잼이 있어야지 맛있어.
응.
맛은 어때? 생크림 맛이야, 그냥?
김치찌개 먹고 싶어.
어, <laughs> 느끼한 맛인가 봐.
<laughs> 면세점 가자.
<gasps> 오버하지 마세요.
음, 생크림은 그렇게 특별하진 않네.
그래?
근데 빵이랑 같이 먹는 게 맛있어요.
입이나 닦아.
<laughs>
와.
어, 이렇게 잘라야 깨끗하게 잘리네. 이렇게.
보기만 해도 김치찌개 먹고 싶다. 눅눅하지?
음, 눅눅해. 안 느끼한데?
안 느끼해?
응.
하, 하나 다 먹어봐.
느끼하긴 해.
그래? 근데 빵이 너무 눅눅해.
아, 근데 오레오라서 괜찮은 거 아니야?
음.
안에 초코잼이 있어.
<laughs> 오, 초코잼. 누텔라 발렸나 보다.
응, 누텔라 아닌데? 그냥 초코 시럽 같아. 아, 맛있는데 김치찌개가 땡기네.
은주점 가자.
음, 오늘 한번 들어볼게.
어디 가자? 어떠신지?
음,
비음 리을?
이거 어디 거예요?
별론데?
아, 별로요?
별로예요?
어. 근데 이게 호불호 좀 갈릴 것 같아.
음,
좀 빵이 너무 눅눅하죠?
이거
음.
안 찍히는데?
빵이 딱딱했으면 좀 더 맛있었을 것 같아. 그냥, 그냥 그, 그저 그 어, 맛있, 맛있는 맛.
음, 좀 맛있어요.
아, 갈게요.
뭐야, 갑자기.
커피랑 먹으면 괜찮을 것 같죠?
바이루.
와플이 별로.
그치?
크림이 맛있어.